아이들을 먹이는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이 세 가지 중 하나이다. 돌 전처럼 잘 먹고 몸무게도 막 쑥쑥 늘어나기를 바라실 수도 있는데 그런 기대치의 조정이 좀 필요한 순간이 온다. 안녕하세요. 베이비 사이언스 베싸TV의 베싸입니다. 베싸TV에서는 각 분야의 최신 연구 자료들을 근거로 하는 고급 육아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이의 식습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아이가 안 먹어서 고민이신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안 그래도 힘든 육아에 있어서 굉장히 스트레스가 될 수 있는 부분이죠. 영어로는 picky eater, 즉 까다롭게 먹는 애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도 연구가 되나 싶으실 수 있는데 사실 상당히 연구가 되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은 부모님들이 이 문제로 인해 힘들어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picky eater를 한국식으로 잘 안 먹는 애 정도로 용어를 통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구마다 잘 안 먹는 애에 대한 정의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비율은 크게 다르긴 한데 만 3세 이전 아이를 키우고 있는 부모님들 중 최소 6%에서 최대 50%까지 우리 애는 잘 안 먹는 애라고 응답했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설문조사를 했을 때에도 대체로 이 정도에 해당하는 수치가 나왔어요. 아이들은 대체 왜 이렇게 잘 안 먹을까요? 우리 아이가 왜 이럴까에 대한 답을 이해할수록 육아 전반에서 느끼는 스트레스들은 사실 굉장히 놀랍게 감소할 수 있어요. 사실 저는 이게 아이뿐만 아니라 어떤 인간관계든 간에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회사에서 아, 저 과장님은 왜 저렇게 항상 신경질적이야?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칠게요. 그러다가 어느 날 사실 그 과장님이 아들 셋을 두고 있는 워킹맘이고 아침마다 그 아이들한테 너무너무 시달리느라고 항상 굉장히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면 어떨까요? 그분이 똑같이 신경질을 내더라도 그 전보다는 조금 스트레스를 덜 받게 될 것 같지 않나요? 아이가 왜 잘 안 먹을까에 대한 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 원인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고, 아유, 너는 왜 이렇게 안 먹어서 엄마를 힘들게 하니? 이런 식으로 접근하기 시작하면 아이와의 식사 시간은 계속해서 너무너무 힘들 거예요. 근데 보통 이러다가 아이가 좀 두 돌 정도 좀 넘어가기 시작하면, 저도 물론 그랬지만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과도한 스트레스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약간 이런 결론을 내리시게 될 거예요. 아, 얘는 그냥 원래 좀 잘 안 먹는 애구나. 좀 받아들이자. 이렇게요. 이런 것들은 잘 안 먹는 아이라는 이 현상을 바라보는 부모님들의 프레임이에요. 일종의 안경이죠. 어휴, 대체 왜 이렇게 안 먹을까 하는 안경. 아, 우리 애는 좀 잘 안 먹는 애구나 하는 안경. 그런데 베싸가 이번에 리서치를 하다가 아이 먹이기라는 어떻게 보면 약간 사소해 보이는 이 분야를 굉장히 오랫동안 연구하고 부모님들을 돕는 데 평생을 바치신 엘린 사럴이라는 분을 알게 되었는데요. 이분이 쓰신 논문과 책들에서 진작 알았더라면 참 좋았을 아주 좋은 안경을 하나 얻었어요.
오늘 전반적으로 이 안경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이긴 한데 베싸에게 가장 임팩트 있었던 하이라이트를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해 볼게요. 부모들은 가끔 먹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인다. 마치 아이들에게 있어 식사라는 것이 굉장히 복잡한 행위이고 서서히 배워가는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것 같다. 먹는 동작에 익숙해지는 것, 가족끼리의 식사라는 사회적인 이벤트에 참여하는 것, 테이블 매너를 배우고 다양한 맛과 향의 음식들에 익숙해지는 것은 모두 아이들이 자라면서 천천히 배워나가야 할 사회적인 스킬이다. 어떠세요? 잘 안 먹는 아이를 보면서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 이 순간 아이가 너무 안 먹는 것에 내가 초점을 맞추고 걱정하느라고 실제로 내가 아이에게 지금 가르치고 있는 이 식사라는 행위가 아이에게는 상당히 어려운 것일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아이는 매일매일 눈에 띄진 않지만 조금씩 성장하고 나아지고 있다는 것을 놓치고 계실 수도 있어요. 이런 기본 프레임을 바탕으로 베싸가 오늘 영상과 다음 영상에서 아이와의 식사 시간을 힘들게 하는 부모님의 잘못된 태도와 어떤 원칙들을 가지고 행복한 식사 시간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과 다음 영상의 내용은 상당 부분 앞서 말씀드린 엘린 세터라고 하는 분의 업적에 기반한 것인데요. 이분은 이 이슈에 대해서 굉장히 국제적으로 권위가 있으신 분이시고 아기들 먹는 문제, 먹이는 문제에 대해서 40년 가까이 몰입하고 연구한 BCD 인증 심리치료사이자 아주 많은 부모님들과의 상담 경험이 있으시고 연구소도 운영 중이신 분이세요. 그러니 이분을 한번 믿어보고 아이와의 식사 시간이 즐겁고 행복해질 수 있다는 믿음, 그리고 나아질 수 있다는 용기를 오늘 얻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결론부터.
뜬 안경이네.
뜬 안경이네. 이거는 잡채. 내 안경을 쓰니까 잘 보여? 그랬어?
엄마도 다 보고, 아빠도 다 보고, 할머니도 다 보고.
그랬어? 엘린 선생님은 이렇게 단언했습니다. 아이들을 먹이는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이 세 가지 중 하나이다 라고요. 첫째, 의학적인 문제. 특정 미네랄의 결핍이라던가 우울증이라던가 분리불안이라던가 정서적인 문제라던가 식욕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의학적으로 해결해야만 하는 문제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건 사실상 상당히 소수이긴 합니다. 아이의 몸무게가 늘어나지 않고 계속 줄어든다거나 아이가 토하거나 자꾸 괴로워한다거나 성장 곡선에서 몸무게가 하위 3% 미만이라던가 하는 경우에는 병원에 꼭 가보셔야 할 거예요. 둘째, 적절하지 않은 음식의 선택. 아직 씹을 준비가 안 된 아이에게 너무 덩어리가 큰 음식을 준다거나 그럴 나이가 지났는데 계속해서 액체식만 제공한다거나 아이가 싫어하는 음식들로만 혹은 좋아하는 음식들로만 접시를 채운다거나 하는 경우이겠죠. 셋째, 식사를 둘러싼 잘못된 관계 형성.
즉, 식사 시간에 부모님이 아이에게 하는 행동이나 전달하는 메시지, 무의식 중에 비추는 태도, 그리고 아이가 이런 것들에 보이는 반응과 또 그 반응이 부모님에게 미치는 영향, 어떤 다이나믹한 주고받는 관계를 뜻하는 것이에요. 그 중에서도 특히 이 세 번째 요인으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주로 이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살펴볼 거예요. 우리 애는 그냥 잘 안 먹어요. 뭔 짓을 해도 안 먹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부모님의 절망적인 마음 저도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아이와 엄마 모두 서로 힘들잖아요. 오늘은 살짝만 마음의 문을 조금 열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애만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나도 뭔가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있나? 이렇게요.
우와, 우와. 봐봐, 다미 혼자 할 수 있잖아. 그치?
이 분야에 대한 연구 논문이라던가 부모 교육 자료 혹은 의료인들을 위한 교육 자료 같은 것을 찾아보면 항상 공통적으로 언급되는 단어가 하나 있었어요. Pressure to eat, 즉 아이에게 먹어야 한다는 압력이나 부담을 가하는 것을 말하는 건데요. 부모가 아이에게 먹여야 한다는 압력을 스스로 느끼고 또 이것을 아이에게 행사할수록 즐겁고 행복한 식사 시간과는 점점 거리가 멀어집니다. 그리고 행복한 식사 시간을 만드는 거, 긍정적인 경험을 하게 해주는 것은 잘 안 먹는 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쉽진 않지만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해결책이에요. 제가 예전에 해외 어떤 블로그에서 읽었던 경험담이 있는데요. 아이에게 부모가 먹으라는 압력을 가하는 것이 얼마나 스트레스가 될 수 있는지를 좀 생생하게 느낄 수 있었던 이야기예요. 실제로 이 에피소드를 읽고 저의 다미에 대한 어떤 먹이는 태도가 상당히 바뀌었거든요. 한번 들어보세요. 아마 초등학교 저학년 정도 된 아이들을 둔 엄마 얘기였던 것 같아요. 어떤 엄마가 아들 둘을 키우는데 비슷한 나이인 친구의 딸을 여름방학 때 2주였던가 한 달이었던가 맡아주기로 했었다고 해요. 친구가 이 엄마한테 이 아이는 정말 정말 안 먹는 아이니 이러이러한 수단들을 동원해서 먹여라. 얘는 이런 건 절대 안 먹고 이런 것만 먹는다. 라는 아주 상세하고 빽빽한 가이드를 써서 아이와 함께 보내줬다고 합니다. 새하얗고 빽빽 마른 여자아이였다고 하는데요. 첫날 아침에 이 엄마가 가이드는 그냥 무시하고 평소 먹는 건강한 식단에 식사를 차려주니까 아들들은 막 잘 먹는데 이 여자아이는 입에도 안 대더랍니다. 전 이거 안 먹어요 하면서요. 이 엄마는 이게 우리 아침 식사야. 네가 먹을 수 있는 게 없다면 어쩔 수 없지 그랬대요. 아이는 결국 한 입도 안 먹었고요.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어요. 중간에 과일이나 이런 간식 중에 먹을 수 있는 건 좀 먹었겠죠.
나흘째 되던 날 아침 이 여자아이는 아침 식사 한 그릇을 다 비웠고 더 달라고 말했대요. 그리고 이 집에 있는 내내 야채, 통곡물, 고기, 유제품 가리지 않고 아주 아주 잘 먹었다고 합니다. 더 통통해졌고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아이도 집에 가야 할 날이 왔겠죠? 이 집의 엄마가 너희 엄마가 내일 너 데리러 온대 라고 말해줬대요. 그 순간 아이는 이 집에 왔던 첫째 날로 다시 돌아가 입을 싹 닫고 음식을 거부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이의 식사 거부에 부모의 태도나 심리적인 거부감도 크게 작용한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물론 이건 개인적인 스토리이긴 하지만 근거 없는 스토리도 아니에요. 많은 부모님들이 잘 안 먹는 아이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합니다. 잘 먹어야 되는데 이 걱정은 한 숟갈이라도 어떻게든 더 먹이려는 압력으로 이어질 수 있고요. 부모와 아이 모두에게 식사 시간을 즐겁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 굉장히 부정적이고 힘들고 두려운 시간으로 만들어버릴 수도 있어요. 아이들은 본인이 통제권을 가질 수 있고 동시에 충분히 서포트 받는 편안한 환경에서 가장 잘 먹을 수 있거든요. 이런 통계가 있었는데요. 15개월 아이의 부모들을 대상으로 조사했을 때 전체의 56% 정도가 우리 아이는 편식을 한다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이 중에서도 부모님의 걱정 수준이 높은 그룹과 낮은 그룹이 있었겠죠? 부모님의 걱정 수준이 높은 그룹에서 만 3세 때 다시 한번 살펴보니 그 중에 절반 정도가 아주 안 먹는 애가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반면에 아이가 편식을 똑같이 하는데 그렇게 걱정하지 않았던 부모들 중에서는 만 3세 때 기준으로 약 17%만이 아주 잘 안 먹는 애가 되어 있었다고 해요. 또 다른 한 연구에서도 이거는 5,000쌍 이상의 좀 대규모 샘플을 바탕으로 한 Generation R이라고 하는 데이터를 활용한 연구인데요. 만 3세 때 잘 안 먹으려고 하는 아이인 경우에 부모님이 더 먹이려는 압력을 좀 가하는 경향이 있었고 2년 뒤에 비교해 보니 부모가 좀 이렇게 애써서 더 먹이려고 한 경우에 아이들이 더 잘 안 먹는 아이로 자랐을 가능성이 높았다고 합니다. 이런 연구 결과들은 다른 연구들에서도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즉 부모가 너무 걱정해서 아이를 먹이는데 집착을 하기 시작하다 보면 아이는 오히려 식사 거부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 얘기 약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나요? 제가 이 수면 관련 영상에서 말씀드린 수면 거부가 생기는 현상하고 좀 비슷해요. 특히 돌 이후 유아기 아이들은 자기가 뭐든지 좀 통제권을 가져가려고 하는 일종의 자율성을 획득하기 위해 엄청나게 노력하고 투쟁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억지로 재운다거나 억지로 먹이려고 하는 부모님의 태도는 물론 아이를 위한 것이겠지만 어떤 경우에는 거부감이나 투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런데 오해하지 마셨으면 좋겠는 것은 이렇게 한 입이라도 더 먹이려고 하는 것은 부모로서 가질 수 있는 굉장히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태도라고 생각해요. 저도 그랬고요.
부모가 아이한테 압력을 주고 싶고 통제를 하고 싶은 마음에 그런 건 아니잖아요. 아이가 잘 안 먹기 시작하는 모습이 보이니까 그거에 대해 자연스럽게 걱정이 되는 마음으로 생기는 현상이죠. 한 쌍둥이 실험에서는 쌍둥이 2명 중에 잘 안 먹는 아이에게 부모가 조금 더 먹이려는 압력을 가하려는 경향이 발견되었어요. 즉 부모가 원래 성격이 그렇다기보다는 아이의 잘 안 먹는 행동이 부모님의 그런 태도를 유발하는 경향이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부모님이 걱정을 해서 애가 안 먹는다, 이렇게 무조건 일방향적인 관계인 것은 아니고요. 아이가 애초에 잘 안 먹는 게 이러한 부모님의 태도를 유발하는 경향도 분명히 있어요. 즉 서로 주고받는 양방향의 관계라는 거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할 거는 이 걱정하는 마음이 실제 문제보다 더 커져서 문제를 악화시킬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아이가 첫째인 경우 둘째나 셋째인 경우에 비해서 부모님이 아이가 안 먹어서 아주 걱정하게 될 가능성이 2배나 된다고 해요. 즉 초보 부모의 어떤 좀 과도한 불안이 개입되는 경향도 있다는 것이겠죠. 첫째이고 조금 몸무게가 적게 나가는 아이인 다미를 키우고 있는 베싸도 마찬가지였어요. 한때는 다미가 너무 잘 안 먹는 것 같아서 걱정이 좀 있었거든요. 그런데 다미가 18개월일 때 영유아 검진을 하러 갔는데요. 다미가 키는 딱 중간이고 몸무게는 하위 25%에서 30% 정도로 좀 적게 나가는 편이긴 하지만 지극히 정상이더라고요. 그 결과서를 보면서 아, 자기 양만큼 먹으면서 잘 자라고 있는 애를 내가 왜 이렇게 스트레스 받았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많은 분들이 애가 너무 안 먹어서 걱정이다 하시는데 생각보다 정말 의학적인 도움이 필요할 정도로 영양이 부족하거나 빼빼 마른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뭐야?
잘 잡았어.
<laughs> 김밥에도 다 먹었어? 잘했네. 또 김밥 먹을 거야? 이것도 한번 먹어보자. 이거는 부추야.
엄마 이거 다 먹어볼래?
이거 한번 먹고 먹어봐. 옳지.
또 하나 생각해 보셔야 할 것은 돌 정도 되면서 아이들이 시기적으로, 발달적으로 좀 안 먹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 이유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왜 이렇게 안 먹지? 하고 걱정하면서 돌 전처럼 잘 먹고 몸무게도 막 쑥쑥 늘어나기를 바라실 수도 있는데 그런 기대치의 조정이 좀 필요한 순간이 온다는 것이죠. 이 논문의 언급을 한번 볼게요. 전체 유아를 둔 부모의 25%에서 30% 정도가 아이가 잘 안 먹어서 걱정이다 라고 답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들의 대부분은 정상적인 식욕과 정상적인 성장 속도를 가지고 있다. 많은 잘 안 먹는 애들은 상당수는 그렇게 태어난 게 아니라 발달적으로, 즉 시기적으로 자연스럽게 적게 먹게 된 아이들을 더 먹게 만들려는 부모의 노력의 부작용으로 그렇게 된 것이다 라고요. 그러면 아이들은 돌 정도 전후해서 유아기에 왜 잘 안 먹는 것처럼 보일까요?
첫째, 만 1세에서 5세 사이에 아이들의 식욕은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몸무게 증가 속도도 물론 눈에 띄게 줄어들고요. 돌 전에는 나름 잘 먹던 아이들이 심지어 이제 분유나 모유도 끊었는데 식사를 좀 잘 안 하게 되면 부모님들은 굉장히 걱정을 하게 될 수 있어요. 둘째, 유아들은 식사 시간마다 먹는 양이 일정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마다 약간 성향 차이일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만 이렇게 식욕이 끼니마다 변동하는 아이들도 전체적인 먹는 양을 종합적으로 보면 거의 매일매일 일정한 수준의 에너지 섭취량을 유지한다고 해요. 즉 하루를 기준으로 좀 크게 보면 스스로 필요한 에너지만큼 먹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아이가 영양 섭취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조금 걱정하시는 부모들은 이 논문 내 문장을 인용하면 많은 경우 아이의 끼니 간 식욕의 변동에 과민 반응하고 있는 것일 뿐일 수 있습니다. 즉 점심때 두 숟갈 먹고 말았다고 너무 벌써부터 걱정할 필요 없다는 거죠. 셋째, 유아기 아이들은 영아기 때에 비해서 새로운 음식에 조금 더 신중합니다. 아이들의 이러한 성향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이에요. 이러한 경향은 어떤 진화적인 생존 본능과도 관련이 있다는 설명이 있는데요. 영아기 때는 주로 전적으로 부모가 준비해주는 음식을 먹게 되잖아요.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입에 들어오는 음식이 대체로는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죠. 반면 유아기 때는 걸어서 돌아다닐 수도 있고 스스로 뭔가 이렇게 집어서 입에 넣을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은데 독이라도 든 음식을 덥석 삼켰다가 생존의 위협을 받을 수 있는 일도 있겠죠. 그래서 안 먹어본 음식에 대해서 조금 더 신중해야 되는 어떤 생존을 위한 이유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하지만 신중하다는 것이지 절대 안 먹게 된다는 건 아닙니다. 강요받지 않고 중립적으로 그 음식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경험하게 해주면 그게 그냥 보는 것이든 만져만 보는 것이든 가지고 노는 것이든 아니면 입에 넣었다가 뱉어버리는 것이든 10번까지 걸릴 수 있지만 결국에는 대체로 수용하게 된다고 해요. 다만 먹어야 해, 막 강요하거나 아니면 막 뇌물을 쓰거나 속여서 먹이거나 이렇게 조금 강압이 들어가게 되면 20번, 30번이 돼도 아이에게 계속 거부의 대상으로 남아버릴 수 있어요. 아이가 음식을 뱉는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시죠? 아이가 음식을 뱉으면 크게 혼내거나 훈육을 한다거나 하신 경험도 많이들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식사 시간은 최대한 즐거운 시간이 되어야 하고 테이블 매너 교육도 물론 중요하지만 아이의 발달 단계나 니즈를 고려하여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유아를 위한 건강한 식습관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공하고 있는 이 논문에서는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떤 음식을 먹게 하기 위해서는 유아들은 어른들이 그걸 먹는 것을 보아야 한다. 그리고 유아들은 그 음식을 입에 넣어봤다가 다시 뱉는다. 부모들은 이게 아이가 음식을 거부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이것은 아이들이 음식을 경험하는 방식이다. 결국에는 여러 번의 노출을 통해 아이들은 그 음식을 마스터하게 된다.
이 과정을 단축시키려는 인위적인 노력은 역효과가 날 뿐이다. 아이들이 특정 음식만 안 먹어서 고민이다 라고 하는 댓글도 상당히 봤는데요. 물론 아이들마다 좀 별나게 보일 정도로 특정 음식에 굉장히 예민한 경우가 있죠. 그런데 거기에는 아이 나름대로 부모가 좀 잘 모르는 이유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그 음식을 처음 접했을 때의 경험이 상당히 부정적으로 시작했을 수도 있죠. 뱉었다가 크게 혼났다거나 부모님의 표정이 아주 막 굳어 있었다거나 아주 먹기 싫고 막 피곤한 순간에 그것을 경험했다거나, 이럴 때 부모가 아, 이 아이가 아직 이 음식을 마스터하지 못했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과 얘는 이걸 안 먹으려 해서 정말 큰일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은 상당히 다른 방식의 대처로 이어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전자처럼 생각했을 때에는 그냥 하루 이틀 뒤에 다시 한번 줘보면 돼요. 뭐 절대 안 먹는다고 하면 정말 안 먹을 거야? 맛있는데? 하면서 이렇게 쿨하게 엄마가 먹는 모습을 보여주실 수도 있겠고, 그러다가 또 하루 이틀 뒤에 한번 줘보고 뭐 먹기 싫어? 뭐 혀만 한번 대볼래? 뭐 한번 잡아볼래? 이런 식으로 아이가 싫어하는 그 음식을 마스터할 수 있도록 좀 차근차근 차분하게 도와주실 수 있어요. 후자라면 안 먹는 아이를 막 닥달을 한다거나 뭐 볶음밥 같은데 되게 의존해서 막 몰래 몰래 주려고 한다거나 굉장히 막 걱정하는 표정을 짓거나 한숨을 쉬거나 너 이거 먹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먹니? 라고 굉장히 은연중에 압박한다거나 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 아니면 뭐 매 끼니마다 그거를 들이밀면서 거부감을 더더욱 키워버릴 수도 있고요. 어린 아이들은 부모님의 미세한 표정이라던가 말투라던가 이런 데서 드러나는 비언어적인 부분, 부정적인 감정들에 굉장히 민감하고 부모님의 스트레스 역시 쉽게 전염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어요. 평소에는 웃으면서 막 사랑스럽게 잘 해주는 부모님이 식사 시간만 되면 막 표정이 굳고 막 한숨 쉬고 화나고 이렇게 한다면 아이에게 있어서 식사 시간이란 건 어떤 거야 라는 개념이 굉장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자리 잡게 되기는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요? 즉 아이가 특정 음식을 너무 잘 안 먹는다고 해서 걱정하면 걱정할수록 오히려 결과가 나쁠 수 있다. 10번까지 혹은 그 이상 걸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먹던가 말던가 뭐 난 맛있는데 약간 이런 쿨한 태도로 최대한 중립적으로 반복해서 노출해줘라. 대체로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다. 그리고 뱉어도 된다. 한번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버섯인데 이것도 한번 먹어볼래?
같은데?
응.
많이 넣으면 다미야 국물이 밑으로 다 새버릴 수 있어.
다미야.
이제 그만 넣을까?
김이 젖을 것 같아.
봐봐, 밑에 다 떨어지지?
봐봐, 우리 다 버렸잖아. 빨리 먹어버려. 빨리 안 넣어버려, 입에다가.
두 번, 두 번에 이거 다 못 넣어.
다 못 먹어.
먹으세요.
음, 에이, <laughs> 다 들어가겠다.
먹어봐.
야, 너 액한다.
아니, 크다.
김이요.
저런다니까 저거.
엄마가 그랬지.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아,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근데 안 먹는 애를 어떻게 해요? 그냥 놔둬요? 아마도 이런 의문과 약간의 반발심이 머릿속에 자리 잡으셨을 수도 있는데요. 물론 조금 더 구체적이고 현실적으로 따를 수 있는 원칙들이 존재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설명드릴 거고요. 다음 영상이 올라오기 전까지는 식사 시간에 잘 안 먹으려고 하는 아이를 보면서 예전과는 조금 더 다른 관점에서 생각해보고 조금 더 너그러워지기, 이걸 좀 연습해보는 시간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한 끼 한 끼에 너무 집착하지 않는 것, 음식을 아이 몸에 넣는다고 생각하기보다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식사 경험에 포커스를 두는 것, 이런 것들은 사실 하루아침에 막 바뀌는 게 아니라 부모님이 좀 의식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야지, 이렇게 생각해야지 노력하면서 바뀌어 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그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는 엄마의 근거 있는 육아정보 베싸였습니다.